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일월 삼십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라크 대 요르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라크는 일본을 제치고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다. 메소포타미아 반도의 사자가 깨어났다는 평가까지 듣는 이번 대회인데 카타르와 이란과 함께 조별예선 전승으로 통과한 팀이다. 아이멘 후세인은 이번 대회 최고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손꼽히고 있고 라신과 아라마디 등의 지원도 확실하다. 베트남 상대로 두 골을 실점하긴 했지만 타흐신과 도스키 등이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다. 이어서 요르단은 내심 조 일 위 통과도 바랬던 이번 대회였는데 바레인에게 일격을 당했다. 한국전에서 다 잡았던 승리를 놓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나십과 아라잘린, 바니 야신 등 백쓰리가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지켜냈고 아와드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다. 상승세의 이라크 상대로는 수비 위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 두 팀은 조별 예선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일본과 한국을 벼랑 끝까지 몰고 갈 정도로 대회 컨디션이 좋다. 그러나 바레인전 졸전에 그친 요르단과 달리 이라크는 모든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다. 후세인의 확실한 마무리도 기대되는 이라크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카타르 대 팔레스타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타르는 디펜딩 챔프로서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우승을 향해 가고 있다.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도 내주지 않으며 전승을 기록했는데 공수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었다. 세 골을 기록 중인 아피프를 비롯해 알리가 최전방에서 확실하게 기회를 골로 연결했고 쿠키와 알브레이키 등이 나선 수비라인은 상대의 침투를 막아냈다. 하템의 중원 존재감도 뚜렷하기에 강력한 우승 후보다. 이어서 팔레스타인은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홍콩을 완파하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서아시아의 강호인 이란과 아랍에미리트 등을 상대로 고전했지만 황금 세대가 도래했음을 증명했는데 홍콩 상대로 세 골을 몰아쳤다. 그러나 십육 강에서 개최국이자 우승 후보인 카타르를 만나기에 무리한 운영은 하지 않을 것이다. 역습에 나설 다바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고 수비에 전념할 것으로 보인다. 팔레스타인은 살레와 테레마니니 등 피지컬이 좋고 공중볼 장악이 되는 중앙 수비가 있다. 그러나 이란전에서 나왔듯이 발빠르고 개인기 좋은 전방 공격수들을 막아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인데 아피프와 알리가 경기 내내 몰아칠 수 있는 카타르를 막아내고 역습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카보베르데 대 모리타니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보베르데는 이집트와 가나 등이 속한 죽음의 조에서 예상을 깨고 조 일 위를 차지했다. 첫 경기에서 가나를 제압한 이후 모잠비크 상대로 세 골을 몰아치는 등 모든 경기에서 멀티골을 성공했다. 벤피카가 주목하는 스트라이커인 타바레스 외에도 로드리게스와 안드라데 등이 나선 공격진의 마무리가 안정적이었고 페레이라가 중원에서 볼배급을 잘했다. 이어서 모리타니아는 조별 예선 최종전에서 알제리를 제압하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이번 대회 최대 이변 중 한 경기였는데 중앙 수비수인 알리의 선제골을 후반 내내 지켜냈다. 그리고 세네갈을 비롯한 강팀을 피하며 그나마 해볼 만한 조 일 위 카보베르데를 만난다. 카사마와 무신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수비적 운영이 예상된다. 모리타니아가 이번 대회에서 경쟁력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카보베르데의 기세가 워낙 좋다. 게다가 페레이라부터 시작되는 패싱게임이 잘 되는 모습이기에 수비에 치중할 상대도 공략할 것이다. 카보베르데의 이번 대회 여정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카보베르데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살레르니타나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살레르니타나는 이번 시즌 가장 유력한 강등 후보다. 이십 라운드를 넘어가는 리그에서 여전히 이 승에 그치고 있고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제노아에 패하는 등 반등의 기미도 보이지 않고 있다. 스트라이커 디아의 이탈을 비롯해 트레오레와 카브랄 등이 빠진 전력 누수가 크고 바시치의 가세에도 중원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는 모습이다. 이어서 로마는 무리뉴를 경질하고 나선 경기에서 베로나에 승리했다. 최전방에 나선 스트라이커 루카쿠가 시즌 구 호 골을 장식했고 펠레그리니가 이선을 책임지며 승부를 갈랐다. 스피나졸라와 스몰링 등 수비진의 부상자가 있고 은디카가 차출되는 등 위기를 맞았는데 후세인과 요렌테 등이 공백을 메웠다. 이 경기에는 중앙 미드필더인 파레데스가 빠지기에 보브와 크리스탄테가 중원을 책임질 수 있을 것이다. 살레르니는 라치오에서 영입한 바시치의 가세에도 중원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았다. 펠레그리니와 크리스탄테 등 이태리 국대 중원을 가동할 로마 상대로 경기의 주도권을 쉽게 가져오긴 어려워 보이는데 디발라의 지원 속에 기회를 해결하려들 루카쿠를 상대로 살레르니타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헤타페 대 그라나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그라나다는 우주니와 마르티네스 등 이선 공격수로 출전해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지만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를 몰고 다닐 수 있는 보이의 공백이 크다. 위날과 마요랄이 경기 내내 적극적인 문전 침투로 기회를 만들 수 있는 헤타페가 승리하고 연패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세네갈 대 코트디부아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네갈은 왜 그들이 모로코와 더불어 아프리카 최강팀으로 불리는지를 성적으로 증명 중이다. 카메룬 상대로 세 골을 넣는 등 이번 대회에서 여덟 골을 기록하며 삼 전 전승을 기록했고 무난하게 십육 강에 진출했다. 카마라와 게예의 일 차전 골을 시작으로 마네와 사르, 은디아예까지 한두 명에 의존하는 공격이 아닌 여러 선수의 골이 나오고 있고 수비도 가장 안정적이다. 첼시의 주전 공격수인 잭슨이 교체로 나올 정도로 스쿼드도 탄탄하다. 이어서 코트디부아르는 이번 대회 개최국으로 내심 우승에 도전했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조별 예선에서만 이 패를 당했다. 우승권 후보인 나이지리아전은 그렇다 쳐도 적도기니에 네 골을 내주며 무너진 것은 충격적이었다. 캐시에와 상가레 등 수비 보호가 되는 중앙 미드필더진이 있고 볼리와 은디카 등 유럽 상위권 클럽에서 뛰는 수비진도 있는데 안정감이 떨어진다. 코트디부아르는 신고와 코냥 등 측면 수비를 책임지는 선수들이 상대 윙어들의 측면 돌파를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 마네와 은디아예가 경기 내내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공격을 주도할 수 있을 것인데 이를 코트디부아르가 경기 내내 막아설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